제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는 그 회사에 정말 영원히 다닐 줄 알았는데 그 처음 회사를 그만두고 어, 이직이 좀 잦아지면서 미래에 대한 좀 불안감이 생겼습니다. 이런 불안감을 좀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마인드로 살아야 될까요?
자신의 운명은 자신이 만든다라는 것을 믿나요?
완벽히 믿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믿어요. 뭔가가 내 앞길을 가로막는 것 같은 생각이 들 때도 있지만 사실은 자기의 삶의 자세가 그것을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 하찮은 일은 없어요. 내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그 일을 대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음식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학생이 어떤 자세로 손님을 맞이하느냐에 따라서 그 학생의 미래의 운명이 정해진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어떤 친구는 피곤에 지친 어, 그런 얼굴로 음식을 내려놓고 그냥 돌아서서 가는 친구도 있을 거고, 또 어떤 친구는 힘들긴 하지만 정성스럽게 어, 가지런하게 서빙을 하고 아주 웃으면서 어, 맛있게 드세요 하고 인사할 수도 있는 거죠. 똑같은 일을 하는데 어떤 자세와 마음으로 하느냐의 그 단순한 행위가 미래의 본인의 인생을 어, 결정하는 거예요. 어떤 조직이든 머슴이 되느냐 주인이 되느냐는 본인 마음의 선택이에요. 그게 본인의 미래예요. 복이 와야 웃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복이 오지 않습니다. 복이 오지 않아도 웃을 수 있는 사람에게 복은 찾아와요. 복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삶의 자세를 바꿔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 삶의 자세와 태도는 결국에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저도 어떤 마인드로 살아가야 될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밖에 없는 인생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좋은 미래로 만들어질 거다라고 확신을 해요. 젊잖아요 아직. 응?
네.
음, 파이팅입니다.
네.
음.